쿵짝! 이소윤 뭐 하세요? 이소윤 그거 아빠가 뭐 적어놓은 건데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소윤 거기서 뭐해? 나오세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낑겼어요. 이소윤 나오세요. 이소윤 나오세요. 거기 계속 있으면 힘들어요. 나오세요. 아이고 잘한다. 낑겼어? 이소윤 나와보세요. 힘내보세요. 아이고 힘드네. 아빠 손. 아빠 손 잡아. 이소윤 아빠 손 잡아. 아빠 손 잡아 보세요. 그래. 자, 아빠 손. 자, 나와보세요. 자, 자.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탈출. 아유, 잘했어요. 자, 뭐, 과자 먹으러 왔니?